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텃밭친구입니다. 아, 지금 생강나무를 보시고 계신데요. 아, 이 생강나무는 아, 녹나무과의 낙엽 관목입니다. 아, 작게 자란 나무고요. 아, 이 생강나무란 이름이 붙은 것은 아, 이 생강나무의 잎하고 어, 줄기에서 그 생강향이 납니다. 아주 향긋한데요. 어, 겨울에 잎이 없는 상태에서도 어, 가지를 꺾어서 이렇게 입에 물거나 어, 향기를 맡으면 어, 생강 냄새가 아주 진하게 납니다. 아, 그래서 이제 이름이 생강나무로 붙여졌는데요. 아, 저희가 어렸을 때 이 경기도에서는 이 나무를 동백나무라고 불렀습니다. 아, 아, 이 꽃이 노랗게 이제 그 삼, 사월에 피게 되는데요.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아, 잎이 없는 상태에서 어, 꽃이 피는데, 아, 그 산수유나무 아시죠? 그 산수유나무하고 꽃이 아주 흡사해서 멀리서 보면 구분이 안 될 정도입니다. 아, 산수유는 이제 열매가 빨갛게 익는데 이 생강나무는 아, 까맣게 익습니다. 아, 이 경기도 지방에서 그 이 생강나무 그 열매를 어, 기름을 짜서 어, 기름을 짜서 그 어머니들이 머리 기름으로 이용을 했던 그런 나무입니다. 그래서 그 기름을 동백기름이라고 불렀고요. 어, 이 나무를 어, 동백나무라고 불렀었습니다. 네. 아, 정식 명칭은 생강나무고요. 어, 이 생강나무는 어, 이 나물이 아주 좋습니다. 아, 이 지금, 지금도 이제 이 나물로 하면 좋은데요. 아주 보드랍습니다. 아, 거의 보이지 않는 그런 털들이 덮여 있는데 그래서 더 부드럽게 느껴집니다. 아, 이 잎을 어, 생쌈으로 먹으면 어, 향긋하고 아주 좋습니다. 아, 생쌈으로 먹을 수 있고요. 어, 또 데쳐서 무침이나 아, 묵나물로 이용 가능하고요. 어, 깻잎처럼 이 잎이 넓기 때문에 장아찌를 만들어 먹으면 아주 맛있습니다. 향긋하고. 아, 그래서 이 생강나무가 상당히 중요한 나무나물입니다. 아, 약재로서도 어, 약리 효과가 아주 좋은 어, 그런 식물입니다. 아, 이 생강나무의 그 생약명은 황매옥이라고 합니다.
아, 주로 가지를 쓰는데요. 어, 이 생강나무는 어, 강심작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건이 또 어혈을 푸는 데도 좋고요. 어, 심장병, 두통, 또 손발이 저린 증상, 아, 또 근육통, 아, 관절염, 간염, 아, 또 뼈에도 좋아가지고 골다공증, 아, 또 타박상, 아, 산후풍 치료 등의 효능이 좋은 그런 나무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 이 잎을 한번 보시죠. 아, 잎을 보면 이렇게 동그란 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세 갈래로 아, 갈라진 그런 잎이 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동그란 잎과 이렇게 갈라진 잎이 아, 같이 이렇게 혼재돼서 달리는 아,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어, 이 줄기가 이제 지금은 이제 어린 상태긴 하지만 좀 녹색이죠. 이게 겨울에 그 다 자란 상태에서 잎이 없는 상태에서도 녹색을 띱니다. 예. 그래서 아마 그 녹나무과라는 그런 그 어, 과명칭이 붙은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여러분 오늘 생강나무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